아침마다 말씀으로 밝은 빛을 채우네.
저희가 살다 보면 절망을 느낄 때가 있죠. 어떨 때 절망을 느끼나요? 예상하지 않던 일이 갑자기 닥치거나 또 큰 일이 닥칠 때 절망하게 되죠. 하지만 큰 일이 아니더라도 생활 가운데 이루어지는 사소한 일인데 그 사소한 일이 완벽하지 않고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허점이 자꾸 나타나면 그런 상황 속에도 절망할 때가 있죠. 그러니까 큰 일로 절망할 때도 있지만 작은 일로도 절망할 때가 있습니다. 그 작은 일이 아닐 수도 있는데 이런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일들이 참 완벽을 추구하지만 항상 오점이 있고 허점이 있고 그런 것들을 볼 때마다 야, 이게 모든 것이 이렇게 정상적으로 완벽하게 돌아갈 수는 없는 것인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잖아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여기에 등장인물이 많잖아요. 아시아를 중심으로 사람들이 나오지만 다 그 연결된 그런 상황 속에서 이루어진 일들이 참 복잡하고 그리고 인간관계가 이렇게 엮어져야 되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인물들을 보면 그 아하시야는 누구의 아들이죠? 여호람의 막내 아들입니다. 이 막내 아들이 왕이 됐다는 것은 그 형들이 다 죽고 이제 막내 아들이 됐고, 그리고 그의 어머니가 이제 이 절을 보면 아달라라고 나오죠. 이 아달라는 아합의 딸입니다. 이 아합은 북이스라엘의 왕 중에서 그 오므리, 오므리 그, 어, 왕조의 그 아들이잖아요. 오므리 왕조가 굉장히 그 이스라엘 중에서도 악한 왕들의 흐름입니다. 근데 그 중에 아합이 있는데 그 아합의 딸이 아달라입니다. 예, 아달라. 이 아달라가 이제 아하시야의 엄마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의 아버지의 어, 아내였으니까 그 여호람의 이전 아내였던 사람이니까 당연히 어머니가 될 수 있죠. 아하시야의. 그러니까 지금 오늘 본문을 보면 그 유다가 다윗 왕조로부터 쭉 내려오는 그 왕조지만 사실은 그 영향력에 있어서는 북이스라엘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는 거죠. 북이스라엘에. 그래서 그 위쪽에 있는 이스라엘 왕들과 밑에 있는 유다 왕들을 보면 이름들이 비슷한 이름이 있어요. 많아요. 비슷한 이름들이. 그 이름이 많다는 것은 뭐냐면 어, 유다가 우리한테는 핵심적인 흐름으로 가지만 유다 쪽에서는 북이스라엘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는 겁니다.
근데 어떤 영향이냐? 악한 영, 영향, 그러니까 안 좋은 영향은 이게 잘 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름들이 비슷해요. 그 영향 아래 있다는 것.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뭐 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 아하시야 어머니가 바로 그 아합의 딸이고 그 딸의 그 어떤 악행 그런 것들을 그대로 받고 그들의 흐름대로 정치를 했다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이때 이전 그 아버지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전 그 북이스라엘과 이제 그런 교류가 아주 잘 됐습니다. 그래서 음 여기에 있는 아하시야도 위쪽에 이전 내란이 일어난 거죠. 그 내란에 그 예후라는 인물이 이제 그런 이렇게 그 내란을 일으키니까 어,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아하시가 이제 북쪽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북쪽으로 가서 결국은 죽는 사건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 여기에는 정치인 동맹, 또 가정의 영향, 또 신앙적 타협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잖아요. 이런 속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보면서 참 인간관계에서 엮어지는 일이 참 복잡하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인물들을 보면요, 여기에 이전 어, 주연은 아니지만 그래도 눈에 띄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것이 이전 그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라고, 그 다음에 북쪽에 예후라는 인물이 나오죠. 그래서 이 두 인물이 좀 비교가 되는 것이 있는데, 이 아달라는 그의 아들 아하시에게 굉장히 많은 영향력을 행사한다 하는 의미에서 아달라가 있고, 예후는 당시에 왕이 아니었지만 요람을 죽이고 이제 나중에 왕이 되죠. 그러니까 이 두 인물이 그 주연은 아니지만 조연으로서 결국은 어 주연의 자리로 올라가는 그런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 아달라는 어떤 인물이냐? 여기에 이제 자기 아들 아하시가 죽으니까 그 왕자들을 다 죽입니다. 예? 다 죽이는 이유가 뭐예요? 본인이 그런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자기의 손자들이잖아요. 손자를 다 죽이고 어, 자기가 권력 행사를 하는 것. 이런 일들이 진짜 끔찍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나라가 운영되려면 정치하는 사람은 있어야 되는데, 근데 뭐 젊은 친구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저는 정치하라, 정치 평론을 하라, 이런 것은 좀 장려하고 싶지 않아요.
왜냐면 대체적으로 그 안에 들어가면 참 사람을 많이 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진실하게 하면 그 자리에서 참 있기가 힘든 그런 것이 오늘날이나 옛날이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는 필요하고 정치인이 있어야 되고, 참 이게 이런 차원에서 절망적이에요. 뭔가는 있어야 되는데 그 있는 것은 자꾸만 악한 길로 가고, 정상적으로 가려면 그 안에서 버티기가 힘든 그런 어떤 세상의 흐름, 이런 것들이 절망적으로 느껴질 때가 참 많다는 거죠. 근데 그런 면에 있어서 이 아달라는 자기의 손자들을 죽이고 그런 권력욕과 우상숭배의 상징으로 그 여인이 등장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우리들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죠. 또 이 예후라는 인물은 사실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그 오므리 왕조의 그릇됨을 제거하는 그런 일들을 행하지만, 그러나 그 일들을 순수하게 그대로 행하느냐? 그렇지 않잖아요. 거기에는 또 인간적인 면이 들어가고 자기 욕심이 들어가고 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 속에서 인간의 삶은 예측할 수 없는 사건과 관계와 맥락 속에서 절망을 경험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늘 벌어지고 있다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의, 우리의 삶의 여정에 복잡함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게 하잖아요. 그래서 참 복잡하다, 힘들다, 그리고 어렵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말씀이 진행되는 상황 속에 딱 눈에 또 띄는 것이 뭐냐면 십일 절을 보면요. 여기에 그 십일 절 왕의 왕 여호사브앗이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몰래 빼내어 그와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라를 피하게 하였으므로 아달랴가 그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여호사브앗은 여호람의 왕의 딸이요 아하시야의 누이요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이더라. 그러면서 누구를 숨겨요? 요아스가, 요아스. 그러니까 아하시야의 아들이죠. 그러니까 아들들을 다 죽이지만 몰래 빼내어 그를 숨겼다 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 요아스가 그 육 년 동안 성전에 숨어 살다가 나중에 왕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이것을 보면 그런 절망 중에도 어, 요아스라는 인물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어, 오늘 본문이 이렇게 눈에 띄게 만들죠. 그것은 뭐냐면 절망 중에 그 육 년이라는 세월 속에 피비린내가 나는 것이잖아요. 하지만 그 피비린내가 나는 속에서도 하나님은 요아스를 숨기고 계시다는 거죠. 요아스. 그러니까 절망 중에 희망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눈에 띄지 않아요. 감춰져요. 숨겨져요. 하지만 그렇다고 희망이 없는 건 아니죠. 왜? 숨겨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달라 같은 경우는 그 손자들을 다 죽이면 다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결국은 다 죽이지 못하죠. 자기가 모든 것을 다 장악했다고 생각하지만 그러지 못하고 그 요아스라는 인물이 숨겨졌다 하는 이야기를 오늘 본문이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이것은 어떤 그 왕권 아래서 이루어지는 일들을 얘기하지만 우리 개인의 삶 속에서 있어도 항상 모든 것이 주변 환경과 인간관계 속에서 절망적이고 또 어떨 땐 희망이 없어 보이는 그럴 때가 있지만 그런 속에서는 희망이 없는 것이 아니라 희망이 보이지 않을 뿐이다. 이거죠. 그 속에 잠재되어 숨어있는 요아스의 그런 내면의 그런 부분이 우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는 그 아달라의 힘이 강하게 작용되고 있으니까 요아스라는 인물은 전혀 눈에 띌 수가 없는 거죠. 숨겨져 있으니까. 하지만 요아스라는 인물은 자라고 있는 것이죠. 예, 자라고 있는 거죠. 자라고. 그리고 때가 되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 절망이 있다 할지라도 그 절망이 다가 아니라 그 절망 속에 희망은 지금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망 속에 희망은 숨쉰다. 이것은 너무 평범한 얘기잖아요. 우리가 맨날 하는 얘기 중에 절망은 없다, 절망 속에 희망은 있다 하는 얘기지만 이것이 이제 피부적으로 느끼지가 않죠. 왜 그러냐? 절망에 빠질 때는 희망이 진짜 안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희망 가운데 있을 때는 뭐 절망이 올 것 같지 않지만 그러나 우리의 절망 속에도 희망은 늘 존재하고 있다. 보이지 않을 뿐이다. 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을 그런 어려움 속에서 늘 이렇게 인지하는 것. 이것이 도리어 어, 더 좋은 일로 바뀌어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들, 그런 것을 우리가 많이 보잖아요. 그런 것들은 실감할 수 있는 게 이제 우리 운동 경기 같은 거 보잖아요. 운동 경기. 예? 완전히 이건 끝났다. 예? 그런데 몇 초 남기고 그냥 역전이 돼가지고 가는 걸 보면 우리의 어떤 삶의 문제를 그런 운동 경기를 가시적으로 딱 보여주는 것이잖아요.
그런가 하면 우리의 인생도 그렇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인생도 그럴 뿐 아니라 우리의 신앙의 여정도 인생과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으니까 우리의 인생과 신앙 속에도 항상 희망이 있다. 그런 희망은 언제 가져야 되느냐? 절망 속에 더 그것을 생각하면서 주저앉지 않고 그 다음에 넘어지지 않고 그럴 때일수록 더욱더 굳건하게 서 있는 것이 중요하다. 그것은 내 절망 속에 희망이 있다는 것을 인식할 때 가능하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안에도 늘 보이지 않는 희망을 다시 한번 늘 비춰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침마다 말씀으로 밝은 빛을 채우네. 기도 속에 주님 계시고 숨결마다 찬양 되네. 밝은 교회 그 이름처럼 세상 속에 예배하리. 그 작은 빛도 주님께서 세상을 향해 비추시네. 우리는 밝은 빛으로 서로를 향해 다가가 한 마음으로 주님만 높이며 사랑 안에 살아가네. 주가 주인 되신 삶으로 매일 예배합니다. 복음의 진리 붙들며.